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행복론 제32강은 잘못 써서 독이 된 언어, 민주와 민주주의의 마지막 편으로서 신을 공동체 정신으로 라는 제목으로 말씀 올리겠습니다. 미국 헌법에 있어서 말하지 않은 것에 대한 이해 세 번째 꼭지입니다. 기독교, 특히 기독교에서의 신을 무신론자와 일반인도 알기 쉽도록 풀어준 C.S. 루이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2차 세계대전의 와중 런던이 독일 폭격기들로부터 대공습을 받고 있던 시기에 영국 공중파 방송을 통해 성경을 해설해주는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평이한 단어와 친숙한 비교로서 당시 최고의 청취율과 인기를 끌었지요. 그 방송 내용을 요약하여 펴낸 책이 기독교의 정수, Mere Christianity입니다. 미국인들이 왜 신을 헌법보다 위에 두게 되었는지를 이해하기 위해서 C.S. 루이스의 말을 중심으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모든 사물 속에 언제 어디에서나 신이 존재한다는 범신론적 관점을 가진 많은 사람들은 유일신 사상이 매우 불편하다. 그것은 유독 기독교가 선과 악의 문제를 처절하고 집요하게 다루기 때문이다. 범신론에서의 신과 달리 기독교에서의 신은 선을 추구함에 있어서는 추호의 양보나 타협을 하지 않고 악을 구축하고 정오함에 있어서는 송곳보다 날카롭고 불칼보다 단호한 입장을 견지한다. 기독교에서 신이 사람에게 내리는 절대 명령은 악의 편이 아니라 선의 편에 서라는 것이다. 악을 이처럼 정오하는 이유는 악은 인간 자신의 자유의지에 따른 선택과 타락에 의해 후천적으로 들러붙었기 때문이다. 인간이 죄를 짓고 타락하게 된 근원적 이유는 self-centered, 자기중심적, family oriented, 혈연 중심적 사고와 세계관 때문이다.
성경에는 신이 대홍수로서 세상을 멸하게 된 이유를 노아에게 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다. 세상이 부패한 이유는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행위가 부패하였기 때문이다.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내가 세상과 함께 그들을 멸하리라 라는 창세기의 말이 그것이다. 신은 악에 대해서는 이처럼 공포스러운 존재이나 한편으로는 본래 선을 타고난 인간에 대한 한없이 자애로운 얼굴도 가지고 있다. 즉, 비록 인간이 스스로 타락했으나 그것을 극복할 수 있도록 내가 도와주겠다. 그 대신 너는 내가 주는 실행규범 하나만은 꼭 실천하라는 것이 있는데 그 핵심이 바로 내 이웃을 사랑하라는 것이다. 기독교 신에게 있어서 이 절대적 실행규범은 타협 불가능한 절대적 구속력을 가지고 있는데 그 이유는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것은 곧 하나님에게 죄를 짓는 것이다 와 같은 죄악과 연계시키기 때문이다. 이상이 C.S. 루이스가 쉽고 일상적인 용어로 설명한 기독교에 있어서의 신의 성격이었습니다. 미국 헌법 초안자들 모두가 공유하고 있었던 상식입니다. 미국 헌법의 행간을 알기 위한 기독교의 신에 대해서는 이점하고 이제 심리학자, 사회학자 및 철학자의 영역으로 들어와 보겠습니다. 의미 있는 삶을 통한 행복 성취는 오직 타자와의 관계를 통해서만 가능하다고 키르케고르와 미드는 주장한 바 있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타자를 키르케고르는 신으로 규정한 반면에 미드는 사회 공동체로 규정했습니다. 대체적으로 국가라는 공동체는 유신론자보다는 무신론자들이 더 많지요. 따라서 민주주의라는 정치적 이데올로기가 구성원의 행복 추구와 대응되기 위해서는 신을 공동체 정신으로 전환시켜줄 논리와 학습 및 주창자가 있어야 합니다.
미국의 경우에는 벤자민 프랭클린이 압도적으로 그 역할을 했습니다. 마치 세종대왕께서 한글을 창제하셨듯이 미국 헌법 제정과 더불어 미국의 정신을 실질적으로 조각한 분입니다. 먼저 공동체 정신이 무엇인가에 대해 정의부터 하고 계속하겠습니다. 부모는 자식의 성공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자식의 고통에 공감과 연민을 가집니다. 자식의 성장을 위해서는 어떠한 희생도 감수합니다. 어려움에 부닥치면 최선을 다해 도와줍니다. 그리고 어지간한 일은 용서하지요. 공동체 정신은 이러한 부모의 자식에 대한 마음과 태도를 가족과 혈연에 한정시키지 말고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공동체 구성원으로까지 확장시킨다는 것입니다. I wish you are happier, happier than me. I wish you are happy. 타인이 행복하기를 바라는 이러한 마음의 실천을 일컬어 선행, Random Act of Kindness라고 하지요. 미국 최고액권인 100달러 지폐의 인물은 영국과의 독립전쟁을 이끌고 초대 미국 대통령이 된 조지 워싱턴도 아니고 노예 해방을 이끌어낸 링컨 대통령도 아닌 바로 벤자민 프랭클린입니다. 그 이유는 공동체 우선정신이라는 미국의 정신을 세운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타임지가 세계에서 가장 영향이 있는 백인 중에 한 명으로 선정한 철학자 피터 싱어는 확장하는 도덕의 원, Expanding Moral Circle 이라는 개념을 통해 인류의 문명은 자기가 소중하게 여기는 대상의 범위를 확장하면서 도덕과 윤리의 범위도 확장시킨 역사였다라고 주장합니다. 호모 사피엔스 역사 전체를 통틀어 세계 최고의 부를 쌓았던 기업가 록펠러나 카네기가 말년에 선택한 직업은 하나같이 자선사업가였던 것도 같은 맥락이라는 것이지요.
2013년 피터 싱의 테드 강연에서 캡처한 화면 두 개입니다. 오른쪽에는 현생 인류 최고의 기부왕 워런 버핏과 빌 게이츠이고, 왼쪽은 자신의 콩팥을 익명으로 기부한 어느 20대 대학생입니다. 빌 게이츠와 워런 버핏 두 명의 누적 기부액은 우리나라 돈으로 100조 원이 넘습니다. 100조 원이 넘는 기부를 했지만 콩팥을 기증한 젊은 대학생을 볼 면목이 없다는 것이지요. 그 이유는 빌 게이츠와 워런 버핏은 여전히 자신의 몸속에 콩팥 두 개를 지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업인으로 출발해서 공동체와 인류를 향한 도덕적 의무와 사회적 책임으로까지 삶의 의미를 확장시킨 사람들입니다. 우리나라는 헌법 제10조에, 미국은 독립선언서에 국민의 행복 추구를 최고 가치 중의 하나로 천명해 놓았습니다. 미국의 경우는 헌법 위에 어차피 신이 있으니 선행의 의무를 헌법상의 의무인 납세나 국방의 의무보다 더 엄중히 받아들이지요. 그러지 않고는 공동체 속 구성원으로서의 국민이 행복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앞장에서 본 자선과 기부만이 아닙니다. 미국에서 이름 꽤나 있다는 대학교는 입학 사정 시 반드시 평가하는 것이 있습니다. 고등학교 시절 학생의 봉사활동이지요. 불행하게도 우리나라는 이 봉사활동을 스펙 쌓기 수준으로 폄하합니다. 헌법보다 더 상위에 있는 도덕적 의무의 이행 여부를 대학 입장에서 살펴보는 것인데도 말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불행한 나라로 손꼽히는 우리의 경우 선행을 납세나 국방의 의무보다 더 엄중하게 실천하는 일이 곧 발등의 불입니다. 유신론자든 무신론자든 공동체 정신을 향한 통로는 오직 선행 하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18세기 말 미국과 프랑스 혁명의 차이를 가져온 것은 인간 본성을 대하는 양국 지도자의 태도의 차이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프랑스는 인간의 본성과 욕망을 억압하고 개조할 수 있다는 유토피아적 가치관을 가지고 있었고, 반면에 미국은 인간 본성과 욕망을 통제하고 개조함에 있어서는 일정한 한계와 제약이 있다는 체념적, 수용적 가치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때의 유토피아적 가치관이 좌파적 이데올로기의 뿌리이고, 미국식 태도가 우파적 이데올로기의 계승자가 된 것이지요. 민주주의는 일정 부분 인간의 욕망을 인정하거나 인정할 수 없다면 마주 볼 수 있는 여유가 있을 때에만 작동 가능한 우파 이데올로기의 토양에서 더 잘 자랄 수 있지요. 자, 그럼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우리나라의 토양은 어떨까라는 질문입니다. 우리 국민의 집단적 무의식은 좌파적 이데올로기와 우파적 이데올로기 중에서 어느 쪽으로 기울어져 있을까요? 라는 질문이기도 합니다. 기원 전 500년경 공자가 유학을 창시할 때 주제어는 사람답게 살자였고, 그래서 인간관계에 있어서의 일종의 도덕규범이 유학이었습니다. 왕이든 백성이든 탐욕의 지배를 받는 인간이 이 공자의 도덕규범을 잘 지키기는 참 어렵지요. 그런데 1500년이 훨씬 지난 1130년에 송나라의 주자라는 사람이 공자의 도가 단 하루도 이 땅에서 실천된 적이 없다. 이런 타락을 눈 뜨고는 볼 수 없다 라고 주창하면서 인간과 세상 개조에 있어서 가장 급진적이고 교조적인 사상, 즉 주자학을 들고 나옵니다. 지금 이란 등에서 볼 수 있는 이슬람 교리보다도 훨씬 더 원리주의적인 사상이지요.
불행하게도 중국 땅에서조차 1500년 동안이나 실현되지 못한 이 극단적인 사상을 냉큼 받아들이고 이 불량 수입품을 가지고 500년 동안 국민을 중독시킨 나라가 있는데 바로 조선입니다. 따라서 당연하게도 현재 우리 국민의 뇌 속에는 좌파적 이데올로기로 넘치게 되어 있지요. 이러한 좌파적 이데올로기를 희석시키거나 극복할 수 있는 방안은 무엇일까요? 미국의 비폭력주의 흑인 민권운동가이자 1964년 노벨 평화상을 수상했던 마틴 루터 킹 목사의 사상적 스승으로 라인홀트 니부어가 있습니다. 이 니부어의 가르침과 깨우침이 우리에게도 해결의 단초를 제공합니다. 첫째, 니부어는 킹 목사에게 일관되게 인간 본성에 대한 피상적 낙관론과 그릇된 이상주의의 위험성을 가르치고 경고해 주었습니다. 더불어 니부어는 사회적 갈등이 분노와 재난으로 치닫지 않는 방안으로서 다음의 세 가지 통찰을 제시했습니다. 좌파적 신념을 가진 사람들은 바꿀 수 없는 일을 받아들이는 평온함을, 우파적 신념을 가진 사람들은 바꿀 수 있는 일을 바꾸는 용기를, 좌파, 우파 양쪽 모두는 이 두 가지를 분별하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정치학자 윌리엄 롱과 피터 브레켄은 1957년 이후 내전을 중단시키고 화해에 성공한 사례를 연구한 책 전쟁과 화해를 출판했습니다. 그들이 관찰한 성공 사례의 공통분모는 쌍방이 완벽한 정의를 추구하지 않고 불완전한 정의를 받아들였다는 것이었습니다.
비록 정의가 상당히 훼손되어 고통스럽더라도 사면, 용서, 화해 등을 통하여 사회 통합과 평화의 이름으로 고통을 감내하는 것이었지요. 주자학의 유전자는 이상적 도덕주의를 극단까지 추구하도록 우리에게 유전적 압력을 행사합니다. 예컨대 평화를 원하기 때문에 정의를 추구한다 라는 유의 슬로건에 몰입되도록 말입니다. 그런데 현실적 논리적으로 말하자면 평화를 원한다면 갈등의 쌍방이 정의를 추구해서는 안 되고 평화를 추구해야 하지요. 요컨대 우리들은 중요한 의사결정과 행동을 할 때마다 주자학의 극단적이고 비현실적인 이상주의가 우리의 생각과 판단에 개입하고 있지 않은지 항상 경계해야 합니다. 이상으로 총 4편으로 구성된 잘못 써서 독이 된 언어, 민주와 민주주의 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행복하기 위해서는 행복에 방해가 되는 요소는 최소화시키고 행복에 도움이 되는 요소는 증강시키면 되겠지요. 60년대, 70년대에는 배가 고파서 허기진 배를 채우면 행복했던 시절입니다. 배만 채우면 되니 밥이든 죽이든 상관이 없었지요. 그러나 지금은 이곳저곳 마음이 병들고 아파서 밥이 아니라 약을 써야만 하는 시절입니다. 우리 사회에서 가장 중병이 든 곳이 정치 영역이고 그 환부의 중심에 민주 또는 민주주의라는 단어가 있었기에 총 4편으로 말씀 올렸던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동의하시면 주변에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널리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